안녕하십니까, 까리한 자덕입니다. 오늘 소개해볼 자전거들은 픽시 미니 헬스싸이클 외발 자전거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자전거 3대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전거는 드래그 블루버드 트랙이랑 엘리트 평로라와 라르고 클리슈즈입니다.
두 번째 자전거는 미니 헬스사이클과 플라스틱 의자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자전거는 무엇인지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언박싱을 해서 외발 자전거를 꺼내자마자 이제 프레임 C포스트가 들어가는 부분이 먹음이 나서 C포스트가 전혀 들어가지 않는 상태고, C클램프도 휘어서 나사가 체결이 안됩니다. 다행히 판매자님과 통화가 잘 되어서 자전거를 다시 보내드릴 테니까 다시 재포장을 해서 이제 반품을 시키기로 했습니다.
자, 얼마 전에 구매한 외발 자전거가 상태가 불량이라서 새로운 외발 자전거를 다시 보상받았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이제 어제 주문한 스파클 2리터짜리 6개 4묶음이 왔고요. 자, 왼쪽이 하자가 있는 불량품 외발 자전거고요. 오른쪽이 새로 받은 슈레딩거의 외발 자전거입니다. 이것도 아직 개봉을 안 해봤기 때문에 상태가 어떤지는 확실히 모릅니다. 그러므로 지금부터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행히 이번에 새로 보상받은 외발 자전거는 상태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이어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자전거는 외발 자전거와 반스 신발이랑 외발 자전거 박스입니다.
이상으로 자전거 3대 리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